당신은 하나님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축복의 통로라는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 자녀의 자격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간중간 우리 아주 귀여운 황희준 군의 목소리가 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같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어떻게 확신하시나요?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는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유전, 가문, 생활, 관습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구원은 어느 국가나 가문에서 태어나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적인 생각에서 기인하는 것, 사람의 뜻으로 이뤄지는 것도 아니며 생각과 사상이 고상해야 구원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되는 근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존재가 아니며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을 환영하고 맞아들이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을 거절하지 말고 영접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부터 13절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 주말인데요. 네, 좀 늦은 시간이지만 마무리 잘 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네, 감사합니다.